아빠,
그래.
저한테 하시고 싶으신 말씀 많으시죠? 하세요, 아빠.
아니다. 오늘은 저 아무 얘기도 하지 말자.
난 우령이하고 효식 씨의 교제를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팍팍 밀어볼 생각이야.
이유는?
재벌하고 인연을 맺는다는 건 근사하잖아. 내가 너무 속물 같아서 그런 눈으로 보는 거야?
속물이 아니라 당신이 너무 솔직해서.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당신하고 동감이야.
오랜만에 의견 일치네. <laughs>
당신 집 식구들이 발전 못하는 건 이유가 있어. 잘난 사람 꼴을 못 보는 거야.
뭐야?
특히 할아버지, 장인어른 그리고 큰동서 모두들 여러 번 깨져야 발전해.
우령아, 할아버지 아빠 생각에 얽매이지 마. 낡은 가치관이야. 우리 세대, 우리 사고, 우리 판단으로 결정해야 돼. 상식적으로 얘기할게. 재벌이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건 오히려 위선이야. 우령아, 너도 이 시대의 재벌이란 존재가 어떤 위치인 거 잘 알지? 경제뿐만 아니라 정치, 사회, 문화, 이 사회 전체를 움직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날 경박하다고 욕해도 그만이야. 솔직하게 말하겠어. 너 효식이하고 인연을 갖게 됐다는 건 행운이야. 매달려야 되는 거야.
얘가 썩었네. 어? 얘 썩어도 단단히 썩었어.
아빠, 우령이 앞길 막지 마세요.
너나 동생 앞길 망가뜨리지 말아라. 어?
아빠 정말 답답하세요.
너 그런 썩은 소리 하려면은 집에 아예 발길 끊어. 그리고 너나 보이지 않는 데 가서 그런 속물을 살아.
아빠, 후회하실 날 금방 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 아무렇지도 않아요. 끄떡없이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아빠, 저요. 어제 할아버지한테 종아리 맞으면서 이런 생각했어요. 이건 사랑이다. 사랑은 부드럽고 달콤한 것만 아니다. 아플 수도 있다. 그래, 사랑은 아플 수도 있다. 그래서 사랑은 사람을 강하게 만들 수도 있는 것이다.
야, 우령아, 우리 저 너희 언니 차 빌려 타고 가까운 교회 나가서 바람이나 쏘이고 들어올까?
효식아, 들어가자. 얘야, 정리된 가구는 어쩔 수가 없었어. 그래서 새로 들여놨지. 네 어머니 최치가 뭐 어쩌니 저쩌니 따지지 말아라.
전 이 바다에 다시 들어온 걸로 만족합니다.
아주머니, 인사하세요.
네. 네, 잘 부탁합니다, 도련님.
예.
예, 식성 까다롭지가 않아요.
아버지,
뭐냐?
저 여기서 혼자 살게 해주십시오. 넉넉하게 혼자 살 수 있습니다. 절 더 이상 의심하지 마십시오, 아버지. 전 이제 아버지 곁으로 들어왔어요.
빨래, 밥, 그럼 혼자 해결할 수 있다는 거냐?
해도 아주 잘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
귀찮다고 굶어버리는 일은 없겠지.
오늘 점심은 제가 만들어서 특별히 아버지 모시겠습니다, 아버지.
그래? <laughs> 조이사, 오늘 요리 우리 특별히 한번 먹어봅시다.
<laughs> 좋습니다, 회장님.
이거 오랜만에 집가리를 보는구나.
와, 따뜻해 보여요.
그래, 여기서 얘기 좀 하자.
제게 특별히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셔서 나오자고 하셨죠?
그래, 있다. 이 딸은 엄마가 있어야 속마음을 다 털어놓는데 답답할 때가 많았지?
아니에요. 아빠한테도 하고 싶은 얘기 다 하잖아요.
그래, 오늘도 솔직하게 할 얘기 다 하자. 그동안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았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거는 네 마음이야. 우령아, 효식군 아빤 네 진실을 알고 싶어. 효식군을 사랑하는 거냐? 아빤 네 생각을 존중해 줄 테니까 망설일 것 없이 다 말해봐.
말씀드릴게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실망하셨어요?
아니다. 아니야. 아, 자식한테 진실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는데 아, 왜 실망을 하겠냐?
제가 이렇게 급작스럽게 아버지한테 다가설 수 있었던 건 우령이 힘이에요. 아버지, 전 얼어붙은 강바닥에 주저앉아 통곡을 했어요. 우령이도 함께 울었어요. 우령이는 저더러 외롭게 살지 말라고 했어요. 외롭게 살지 않으려면 아버지밖에 누가 또 있겠냐고 했어요.
아버지, 오늘 기분 너무 좋다. 그 얘기는 나중에 하도록 하자. 너 듣기 거북하겠지만은 아버지는 우리 그 얘기만 나오면은 가쓰고 자전거 타는 것 같아서 어쩐지 거북하고 어색해.
응? 아니 이 사람이 이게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아니 놀랄 게 뭐가 그렇게 있다고 그렇게 놀래시오?
아니 이게 뭐야? 어? 아 전세금 1억 원이라는 게 이게 도대체 뭐야?
아니 그럼 전세로 들어가야지. 매달 임대료를 어떻게 내가면서 장사를 해요?
어? 아니 전세금에다가 1억 원을 다 털어넣으면은 시설비, 기구 설치비, 운영비는 뭘로 할 거야?
당신
댁이라고 그래, 댁! 아직도 우리 등 돌릴 상태야. 당신 아니야?
더 이상 못 해주겠다 이건가요?
이야, 이거 또다시 정 떨어지게 나오는구만.
관둡시다. 관둬요. 아유, 계약금 개인 30% 3천만 원씩이나 받.
아이고, 저 잠깐 서 있어봐!
아, 이거 지금이라도 해약하면은 이 3천만 원은 어떻게 되는 거야?
밥도 몰라요. 포기해야지 뭘 어떻게 해요?
에이, 이거 그냥 이거
어디서 폭력을 써. 어림없어. 내가 그동안 겁먹은 척 움찔움찔 해주니까 재미가 나셨어. 이 세상에 마누라한테 얻어터지면서 사는 남편은 얼마든지 많다는 거 명심해.
아이고 저거. 아이고.
Twist again, like we did last summer. Yeah, let's twist again, like we did last year. Do you remember when things were really humming?
아버지!
Yeah, let's twist again. Twist the time is here.
예. 야, 나 이제 나 안 되겠어. 아유, 숨이 차.
아버지!
아유, 아이고, 아유, 숨이 차. 아유, 그만.
아버지!
자, 이상한 일이에요, 아버지.
뭐가 이상해?
아버지 갑자기 이렇게 좋아질 수가 없어요.
뭐? 야야, 효식아.
아버지.
예, 그래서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거야. 알겠어? <laughs> 그래, 그래.
너무 기뻐요, 아버지. 아버지, 다시 내가 춤을 출 테니까 한번 보세요, 아버지.
그래.
다시 춤 출게요.
쳐봐, 그래, 쳐봐.
Twist again, like we did last summer. Come on, let's twist again, like we did last year. Do you remember?
아버지!
Things were really
아니, 이거 가방에 누가 손을 댄 거지? 당신이 손 댔죠?
무슨 소리예요?
어음책이요.
아니, 어음이 책으로 없어졌어요?
딴청하지 말고 빨리 주세요.
아, 그건 말 같지 않은 소리 좀 하지 말아요. 내가 왜 그 어마어마한 물건에다 손을 대겠어요?
당신이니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 간 큰 남자 아니에요.
빨리 내놔요. 쓸데없이 시간 낭비하지 말아요.
아니, 어디 잘 찾아봐요.
당신 말고 누가 손을 댈 수가 있겠어요?
당신이 어음 끊는 거 장인어른도 걱정 많이 합디다.
무슨 말이에요? 아버지께서도 손을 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 자식 망하는 꼴 보지 않으려고 뭐 그러실 수도 있는 거지 뭘 그래요.
꼼짝 말고 여기 있어요.
어음 잘 없어졌다.
없어졌어요.
뭐야? 없어졌어?
아이, 일령이 너 어음 끊냐?
어? 작년에 아범 친구 박영달이 중소기업 하는 친구 말이야. 그 부도냈어. 망했다고 어음부도야 죄.
아이고, 저 아버지, 아이고 사업을 하다 보면 그 어음거래도 해야죠.
어째서 제가 망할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군요.
아이고, 야야야야, 야, 큰애야, 큰애야.
서부장, 어음책이 없어졌어요. 제 방 책상 서랍 좀 봐주시겠어요?
사장님, 그 토요일에 어음장 나머지 다 끊어갖고 나가셨잖아요.
다 끊어요?
그래서 저한테 오늘 새 어음장 신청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부장님 일찍 출근하셨네요.
아, 착각하셨군요.
아, 맞아요. 아, 착각했어요. 곧 출근할게요. 내가 왜 이러지?
여보, 당신 심신이 모두 너무 피곤한 것 같아요. 아, 나도 이거 너무 허전해서 안정을 못하겠는데 우리 어디 눈 딱 감고 2박 3일 다녀오는 게 어떻겠어?
그럴 시간 없어요. 하루가 48시간이라도 모자랄 지경이에요.
야, 들어와! 노크까지 하냐? 야, 다른 사람 같다.
걱정하지 마. 응? 네가 알고 있는 정효식 바로 그놈이다 내가.
패션쇼 한번 해봐라.
패션쇼?
좋다.
<laughs> 자자자, 이거 말이야 특별 서비스야. 어?
감사합니다, 소장님.
고맙습니다.
그래, 어?
예. 우령아, 이 방은 우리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다면 있는 방이야.
병원에서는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어머니와 같이 살았던 그 아파트를 급히 인수하셨어. 그곳에 들어갔어.
아버지도 거기서 같이 주무신 거야?
응.
잘 됐네.
난 네 말대로 아버지한테 최선을 다하고 있어.
그래, 그렇게 최선을 다하면 미움도 애정이 되는 거야. 효식 씨도 아버지랑 같이 친해진 것 같으니까 좋지.
나 아버지하고 춤도 췄어.
멋있는 부자지간이네.
아버지는 나한테 백화점을 맡기시겠대.
그래서 나는 창고 일부터 하겠다고 자청했어. 그랬더니 말이야, 아버지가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 참 이상한 일이야. 덩달아서 나도 너무 기쁜 거야. 왜 그래? 어?
다 마셨잖아. 이거 버려야지.
조만간 말이야, 아버지하고 확실히 가까워질 수 있을 것 같아. 그때가 되면 나하고 나 사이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 아버지도 어쩔 수 없으실 거야. 내가 이렇게 변화된 거 우령이 네 힘이라고 내가 말했어.
배 안 고프냐?
어?
배 안 고프냐고.
조금만 더 이야기하자.
조식 씨, 국밥집으로 모시기엔 너무 고급품으로 보인다.
우령아.
나한테 함부로 할 생각 마.
그래, 할 얘기 있어서 왔다면서 어서 말해보라.
옆에 처녀가 있으면 말할 수가 없어요.
알겠어요. 저 나갈게요.
아, 잠깐만 있으라.
아, 제가 있으면 얘기할 수 없잖아요.
지금부터 준수방이 아니라 그 반대편 냉장고로 가라.
냉장고요?
권설은 단감 좋아하지? 어서 가서 깎아오라. 같이 먹자. 응?
네, 알겠습니다. 준수 씨 방에는 얼씬도 안 하고요. 냉장고로 가겠습니다.
그래, 뭐이가?
어머니, 2달 열흘 지났으면은 이제 임신 소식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궁금하고 불안하고 초조해요.
얘기 우물가에 가서 숭늉 찾갔어.
아, 어머님 그러면 임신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할 수도 있지. 그렇지만은 2달 열흘밖에 안 됐는데 불안하고 초조하다는 거이 난 보이가.
빨리 아빠가 되고 싶었어요.
참, 그 쓸데없이 심리적인 압박 주지 말라고. 그 쫓기면은 임신이 오히려 안 되는 법이야.
회사로 나오라고 하시죠?
점심 약속 장소로 가는 길이야.
아버지, 제가 왜 양 회장님을 만나야 되죠? 무슨 특별한 이유라도 있습니까?
김 기사, 가자.
너무도 많은 사람 중에 반은 남자 그리고 반은 여자.